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네요.
네, 지금 저희가 저녁을 지금 먹고 지금 이제 다시 조금 저희 전문적인 표현으로 좀 두드리다가 이제 오늘은 좀, 좀 이따 마칠 건데요. 어, 여기는 공기가 뭐 많이 급한 편은 아닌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도 여기도 이렇게 어차피 상가 인테리어 진행하시는 모든 세입자, 소비자들이 뭐 최대한 빨리 오픈을 해서 영업 활동을 하고 이윤 활동을 해야 최소한 뭐 더 이로운 점이 많으니까 저희도 좀 뭐 이렇게 다른 공정이 들어와서 저희가 작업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비가 너무, 지금처럼 비가 너무 많이 온다든가 해서 작업이 좀 자재 반입도 그렇고 delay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좀 시간이 좀 빌 때 혹은 요럴 때 뭐 다른 협력업체 분들이 들어오시기 전에 해놓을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빨리 하려고 지금 좀 늦은 시간이지만 공기가 타이트해서 이렇게 막 쫓겨서 하는 건 아니고요. 좀 한번 쭉 치고 나갈 때 한번 치자 해서 지금 우리 대표님과 <laughs> 같이 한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네, 이제 한, 한 십 분 동안 더 쉬었다가 이제부터 다시 시작을 할 건데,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현장 진행하면서 뭐 주변에 민원이라든가 좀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저희가 현장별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여기는 일단 한림에 아주 한적한 곳이고, 그리고 뭐 주거지역도 아니고 해서 좀 야간 늦게까지 해도 되는 상황이라 저희가 좀 늦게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석고를, 음, 일단은 저희가 한 몇 장 주문했죠? 저희가 두 번 석고가 몇 장 정도 들어왔죠, 우리가?
백오십 장 정도.
백오십 장, 네, 백오십 장 중에 지금 뭐 이만큼, 이만큼. 저희가 한 이만큼을 썼네요. 한 이틀 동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석고양은 이렇게 되고, 일단 저희가 첫날 들어와서는 이쪽에 투바이로 일단 벽체만 이렇게 갈비뼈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놓은 거를 이쪽에 석고, 석고 마감으로 피를 쳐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고 이게 원피 그리고 투피. 원피째는 바지 길이에다가 촘촘하게 뭐 이렇게 박아주고, 투피째는 본드 이빠이 발라서 이렇게 미끈하게 이렇게 해야지 도장할 때 확실히 더 매끄러운 면이 나오게 되고요. 제가 딱 여기까지만 하고 밥을 먹으러 갔네요. 네, 저는 오늘 이쪽에 석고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석고를 치기 전에 벽체 작업. 벽체 작업은 아무래도 저보다 살짝 젊지만 저보다 한참 선배인 우리 <laughs> 우리 대표님이 이쪽 벽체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고. 자, 여기가 뭔가요? 여기 혹시 강아지 키우는 데인가요? <laughs>
거기 지금 실장님 뒤쪽에 어, 어, 그쪽으로 이제 저희 초벌 할 수 있는
네. 나 여기가 여기가 금고깃집이어서 음, 저기 처음에 이제 주방에서 나온 고기를 이쪽에서 손님들 보는 가운데 한번 초벌을 해서 여기서 한번 익혀서 이제 나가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메인 주방. 메인 주방 자리는 뭐 그럼 식기세척기 들어가고 간대기 들어가고 냉장고 사진 박스나 해서 들어가고 천정은 당연히 다 천지겠죠. 그리고 후드도 이쪽 면으로 하나 들어가고 이쪽 면으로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벽체 마감은 이제 요 정도 파티션이나 이런 것들은 요 정도로 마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걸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이쪽을 제가 많이 작업을 안 해서 음, 저쪽에 석고 치느라 정신이 없어서. 자, 자, 요거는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서 바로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는 분들이 너무 이렇게 뭐 말 그대로 손님들도 털고 하는데 어느 정도 좀 프라이버시상 약간 가려주는 파티션 개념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설명 좀 할까요?
예.
지금 여기 손을 잡고 있는 이 부분 옆으로 옆으로 테이블이 생길 거예요.
아하.
그래서 화장실이 너무 옆에 있으니까 어, 테이블 부분에 파티션을 세운 거고, 다른 데는 투바이를 썼는데 여기는 한치를 쓴 이유가 저기 보이시는 콘센트 석고 칠 때 지리가 안 나와서 어, 지리랑 이제 두께 어, 안 나와서 한치를 치고, 그리고 한치가 너무 힘이 없는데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조금 좀 힘없어서 좀 불안한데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 그러셨나?
이 부분은 이제 이쪽 벽이랑 이쪽 벽이랑 두 군데를 천장을 칠 거예요, 제가.
아.
그래서 천장을 침으로써 이제 얘가 힘을 받겠죠.
아, 지금 천장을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천장을 덮으신다는 말씀이세요?
네네.
좀 안 답답할래나? 그러면은?
어, 그래서 천장을 치면 저기 앞에 보이시는 저쪽이 구멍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기가 너무 안 이쁠 것 같아서 이거 저희 이제 인스타나 블로그에 보시면 아길라 호텔 그리고 저 플랜비 어, 그런 곳에 사용한 천장 위에 살대,
아, 그때 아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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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살대식으로 천장이 보이게. 어, 그러면 뭐 깝깝한 그런 것도 없고.
아, 그러니까 천장이 이렇게 아예 덮이는 게 아니라 이 방향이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노출이 되면서 그 천장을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네네. 네. 네네.
어. 아니, 나는 아까 이걸, 어, 왜 굳이 그렇게 한치로 할까? 힘도 없어 보이는데, 라는 생각을 했긴 했죠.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 <laughs>
생각 있게 했겠죠?
네, 뭐, 알겠습니다. 우리 선배가 뭐, 알아서 잘했겠죠. <laughs> 그리하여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제 좀 있으면은, 네, 오늘 작업이 저희가 좀 지도를 좀 빨리 뺄 거여서 오늘 브리핑은 이만 마치고 바로 저도 저쪽 석고 마무리하고 이렇게 석고하고 그냥 오늘 좀 늦더라도 어지간히 끝내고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시작하겠습니다. 와. 자, 시계 한번 비춰주세요. <laughs> 자, 저희는 말씀드린 대로 오늘 좀 달리기로 해서, 자, 한번 비춰주세요. 다 했습니다. 아유, 빨리 이제 들어가서 빨리 잡시다.